네, 제가 첫 질문에서 세 가지를 한다고 하고 시간이 모자라서 두 가지밖에 못했는데요. 분담금하고 반환 인사들을 얘기했는데요. 세 번째가 블랙핑크 사건인데요. 제가 바로 들어가려다가 아까 김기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거를 제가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게 걱정인데 사실 엠비 때 박근혜 때도 음, 인수위를 하고도 육십 일 이후에 만났습니다. 저는 이 자체 따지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마치 윤석열 씨가 십일 일 만에 한 것이 성과처럼 보이지만 기억을 되짚어 보시면 바이든이 우리나라에 투자를 받기 위해서 바이든이 온 겁니다. 그렇죠? 지금 누가 봐도 한국이 미국과 대미 협상에서 불리한 상황에서 조금만 늦어지면 화살을 미국에다 안 쏘고 한국에다 쏘면 협상할 수 있겠습니까? 미국이 이걸 다 알고 조금만 한국 내부 정치만 흔들면 한국은 협상, 협상 내로 팔월 일일 내로 해내라. 큰일 났다. 빨리 해라. 무시당하는 거 아니냐. 예를 들자면 아까 말씀하신 백악관 논평은 매우 무례한 겁니다. 첫 축하하는 자리에서 중국 얘기를 꺼내는 미국한테 비판은 못할 망정 한국이 잘못 보이고 있으니까 그게 좋은 자세가 아니라고 하면 만약에 그 남아공 대통령처럼 무리한 발언을 했다면 도대체 당신은 무슨 잘못했길래 미국 트럼프한테 모욕당하고 오냐 이렇게 하실 겁니까? 저는 이해가 안 가고요. 보시면 제가 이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모스탄에 푸대접했다고 어제 국민의힘 이준, 이준우 대변인이 모스탄을 푸대접하면 한미관계 파탄난다. 주한미군 철수할지도 모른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진성준 정책의장이 미국이 동맹의 예의도 없고 룰도 벗어났다고 얘기했다가 대변인 성명 내셨잖아요. 그게 지금 국익을 위해서 또, 또 뭉치는 거 맞습니까? 미국 하면 다 옳습니까? 미국이 지금 국제규칙 다 어기고 있는데요. 그냥 그렇다고 싸우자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실용적으로 참고 있는다고 생각합니다. 트뤼도 수상이 캐나다를 오십일 번째로 부를 때 그 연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동적입니다. 원래 캐나다 사람, 우리보다 훨씬 더 친미적입니다. 원래 캐나다 사람들은 착하고 순한데 합리적인데 이렇게 가는지 나오면 싸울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캐나다는 지킬만, 싸워서 지킬만한 나라기 때문이다. 저는 그런 결기가 우리한테 필요해. 그래야 이 난관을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블랙핑크 사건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혹시 사안을 아십니까?
네, 대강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이게 크게 터진 것뿐이지 사실상 코바나 팀의 존재가 있었다는 거 기억하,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네, 언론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예, 실제로 저도 여기 제보를 받았는데요. 여섯 명 내지 여덟 명 코바나 팀이 대통령 정상회담, 윤 대통령 정상회담까지 포함해서 아, 김건희 씨를 중심에 넣기 위해서 월권을 하고 개입했던 사건이고, 그것이 가장 선 넘게 행동한 것이 블랙핑크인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아까 여러분들이 여러 말씀들을 하셨어요. 아까 최혁진 의원님은 외교부가 그 당시에 바른 말 했었어야 된다고 말씀했고, 우리 후보자께서는 안쓰럽다, 어쩔 수 없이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었던, 또 아까 유창호 대변인도 두 가지 시각으로 동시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 공연 무산 때문에 세 사람이 날아갔습니다. 최고위급입니다. 의전비서관, 외교비서관, 안보실장까지 날아갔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보세요?
네, 그건 그, 그 당시 대통령실의 정치적 어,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정말 외교적이신데요. 제가 대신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누가 봐도 그 블레어 하우스에서 국빈 만찬을 하면 어, 실내악 정도는 가능하지만 아이돌 공연을 그것도 레이디 가가와 블랙핑크 하는 게 불가능했고, 그러면 국빈 만찬은 미국이 전액을 대야 되는데 이 공연은 한국 쪽에서 돈을 대야 되기 때문에 난감하던 차에 이게 진전되지 않는다고 해서 날리게 된 거고요. 그 사람들 지금 한 사람은 퇴사했고 한 사람은 한직으로 물러갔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쩌면 십이 삼 계엄 때 의도적 태업, 애국적 태업을 했던 것 같단 말이에요. 저는 부역했던 아니면 이렇게 자기 그, 어, 직업적 자존심을 지키고 했던 사람들 정확하게 나눠서 특검하기 전에 외교부가 장관 되시면 신상필벌을 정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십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오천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